어느 내과 전문의가 30년 진료 경험을 통해 발견한 놀라운 사실을 공개한다고 합니다. 두부보다 싸고 계란보다 강력한 단백질 폭탄이 우리 주변에 숨어 있다는 것입니다. 72세 할머니가 보행기 없이 걷게 되고 71세 어르신이 골절 위험에서 벗어나며 68세 할머니의 상처가 깨끗하게 아물게 된 비밀. 바로 우리 조상들이 수백 년간 먹어온 전통식품 세 가지였습니다. 과연 무슨 비법이 있는 걸까요? 지금부터 한 의사가 들려주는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귀중한 건강 정보가 도움이 될 것 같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한 번의 클릭으로 소중한 건강 정보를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진료실에서 환자분들을 만나다 보면 참 안타까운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연세 드신 분들이 선생님, 요즘 왜 이렇게 기운이 없죠? 하고 물어보실 때면 마음이 무거워집니다. 혈액 검사를 해보면 열에 8분이 단백질 수치가 떨어져 있거든요. 여러분, 우리 몸에서 단백질이 부족하다는 건 집을 지을 때 벽돌이 모자란 것과 같습니다. 아무리 좋은 설계도가 있어도 재료가 없으면 집을 지을 수 없죠. 근육도 마찬가지입니다. 단백질이 부족하면 우리 몸은 어쩔 수 없이 기존의 근육을 분해해서 더 중요한 장기를 유지하려고 합니다. 마치 못이 부족한 집을 고치려고 덜 중요한 곳에서 못을 빼서 쓰는 것과 같은 상황이죠. 이런 상황이 계속되면 어떻게 될까요? 근육량이 줄어들면서 근감소증이 시작됩니다. 처음에는 조금 힘이 없나 하고 넘어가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계단 오르기가 힘들어지고 무거운 물건을 들기 어려워집니다. 더 심각한 건 면역력까지 떨어진다는 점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몸의 면역세포들도 단백질로 만들어지거든요. 그리고 상처 치유도 늦어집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자주 보는 케이스인데 작은 상처도 몇 주씩 아물지 않는 분들이 계십니다. 검사해보면 대부분 혈청 알부민 수치가 낮아져 있어요. 알부민이라는 건 우리 혈액 속에 있는 주요 단백질인데 이게 부족하면 상처를 치유하는 재료가 모자란 상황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많은 분들이 단백질 하면 비싸다고 생각하시죠? 소고기, 생선, 닭고기 이런 것들 떠올리시면서 우리 같은 서민이 어떻게 매일 먹어? 하고 고민하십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세 가지 슈퍼 단백질은 여러분의 고정관념을 완전히 뒤바꿀 겁니다. 두부 한 모가 보통 1,000원에서 1,500원 정도 하죠? 그런데 두부 100g당 단백질 함량이 얼마나 되는지 아세요? 고작 8g입니다. 계란은 어떨까요? 계란 하나에 들어있는 단백질이 약 6g 정도 됩니다. 가격은 개당 300원 정도 하고요. 그런데 제가 오늘 소개할 첫 번째 슈퍼 단백질은 100g당 70g의 단백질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계산해보면 계란 12개분의 단백질이 들어있는 셈이죠. 가격은 계란 12개보다 훨씬 저렴합니다. 두 번째 슈퍼 단백질은 더 놀랍습니다. 100g당 80g의 단백질을 자랑하거든요. 이건 세계 최상위권 수준입니다. 게다가 지방은 거의 없어서 순수 단백질 덩어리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세 번째는 식물성 단백질 중에서는 최고 수준인데 100g당 36g의 단백질과 함께 우리 몸이 만들어낼 수 없는 필수 아미노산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게다가 항산화 효과까지 있어서 혈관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궁금하시죠? 이 신비로운 세 가지가 무엇인지 말입니다. 사실 이들은 우리 조상들이 수백 년 동안 먹어온 전통식품들입니다. 외국에서 수입해온 비싼 보충제가 아니라 우리 땅에서, 우리 바다에서 나온 귀한 선물들이죠. 하지만 그냥 먹기만 하면 되는 게 아닙니다. 단백질이라고 다 같은 단백질이 아니거든요. 우리 몸에 잘 흡수되는 단백질이 있고 그렇지 않은 단백질이 있습니다. 또 어떤 음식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서 효과가 배가 되기도 하고 반대로 흡수가 방해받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많은 분들이 건강에 좋다고 생각하는 두부와 시금치 조합은 사실 그리 좋지 않습니다. 시금치에 들어있는 옥살산이 두부의 칼슘과 결합해서 결석을 만들 위험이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잘못된 상식을 갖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나이가 들수록 단백질 합성 능력이 떨어진다는 점입니다. 젊었을 때는 조금만 먹어도 근육이 잘 만들어졌지만 50대가 넘어가면서부터는 더 많은 양의 양질의 단백질이 필요합니다. 특히 류신이라는 아미노산이 풍부한 단백질을 섭취해야 근육 합성이 활발해집니다. 제가 환자분들께 자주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좋은 단백질은 연료가 잘 드는 고급 자동차 엔진 오일과 같다고요. 아무리 비싼 차라도 연료가 맞지 않으면 제대로 달리지 못합니다. 우리 몸도 마찬가지예요. 아무리 열심히 운동하고 건강 관리를 해도 단백질이 부족하거나 질이 좋지 않으면 소용없습니다. 그렇다면 좋은 단백질을 선택하는 기준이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소화 흡수율입니다. 먹어도 우리 몸이 제대로 흡수하지 못하면 의미가 없죠. 두 번째는 아미노산의 균형입니다. 우리 몸이 필요로 하는 20가지 아미노산이 골고루 들어있어야 합니다. 세 번째는 부가적인 영양소입니다. 단백질만 있는 게 아니라 비타민, 미네랄도 함께 들어있으면 금상첨화죠. 네 번째는 경제성입니다. 아무리 좋아도 너무 비싸면 지속적으로 먹기 어렵습니다. 다섯 번째는 조리의 편의성입니다. 복잡하게 요리해야 하면 귀찮아서 안 먹게 되거든요. 이 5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슈퍼 단백질 3가지를 지금부터 하나씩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건 바다에서 온 단백질 폭탄입니다. 첫 번째 슈퍼 단백질, 바로 건새우입니다. 새우? 라고 의외라는 표정을 지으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잠깐만요.
이건 그냥 새우가 아닙니다. 바다에서 잡은 새우를 햇볕에 말린 건새우 말이죠. 제가 처음 건새우의 영양 성분을 봤을 때 깜짝 놀랐습니다. 100g당 70g의 단백질이라니. 이게 얼마나 대단한 수치인지 설명해 드릴게요. 닭가슴살이 100g당 23g, 소고기가 20g 정도입니다. 건새우는 이들의 거의 3배가 넘는 단백질을 자랑합니다. 더 놀라운 건 가격입니다. 시장에서 건새우 100g을 사면 보통 3,000원에서 4,000원 정도 해요. 같은 양의 단백질을 계란으로 섭취하려면 계란 12개가 필요한데 이게 3,600원 정도 합니다. 가격은 비슷하지만 건새우에는 계란에 없는 특별한 영양소들이 가득 들어있습니다. 칼슘 함량만 봐도 놀랍습니다. 100g당 무려 2000mg의 칼슘이 들어있어요. 이건 우유의 18배에 해당하는 양입니다. 뼈 건강이 걱정되는 중장년층에게는 정말 귀한 영양소죠. 아연도 풍부합니다. 아연은 우리 몸의 면역력을 높이고 상처 치유를 돕는 중요한 미네랄인데 건새우 100g에 하루 권장량의 2배가 넘는 아연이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건새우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이걸 어떻게 먹어? 라고 당황하십니다. 생각보다 간단해요. 가장 쉬운 방법은 된장찌개에 넣는 겁니다. 된장찌개 끓일 때 건새우 한 줌 넣어보세요. 국물 맛이 확 달라집니다. 감칠맛이 배가 되죠. 밥 지을 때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쌀 씻어서 물 넣고 밥 짓기 전에 건새우 서너 마리 넣어보세요. 밥이 고소해지고 영양가도 높아집니다. 볶음 요리에도 좋습니다. 야채 볶음 할 때 건새우를 먼저 볶아서 기름을 우려낸 다음 야채를 넣으면 정말 맛있어요. 실제로 제 환자 중에 박영애 씨라는 74살 할머니가 계십니다. 이분이 작년 겨울에 오셨을 때는 정말 안쓰러웠어요. 보행기에 의존해서 겨우겨우 걸어 다니시고 혈액 검사를 해보니 알부민 수치가 2.8까지 떨어져 있었거든요. 정상 수치가 3.5에서 5점이니까 많이 부족한 상태였죠. 박영애 씨의 식단을 물어보니 문제가 보였습니다. 선생님, 나이 들어서 고기는 소화가 안 되고 주로 죽이나 미역국 위주로 먹어요라고 하시더라고요. 탄수화물 위주의 식단에 단백질은 거의 없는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건새우를 추천해드렸어요. 할머니, 이거 하루에 5마리만 드세요. 된장찌개에 넣어서 끓여 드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하셨죠. 이런 작은 걸로 무슨 효과가 있겠어요? 하시면서요. 그런데 석 달 후에 다시 오셨을 때 깜짝 놀랐습니다. 보행기 없이 혼자 걸어오시는 거예요. 알부민 수치도 3.3까지 올라갔고 무엇보다 표정이 밝아지셨어요. 선생님, 요즘 계단도 혼자 올라가고 손자 안아주기도 할 수 있어요 라고 말씀하시는데 제가 다 뿌듯했습니다. 이제 두 번째 슈퍼 단백질을 소개해 드릴게요.
바로 황태포입니다. 황태라고 하면 보통 황태해장국 정도만 생각하시는데 영양학적으로는 정말 대단한 식품입니다. 황태포는 명태를 겨울 추위에 얼렸다 녹였다 하면서 만든 건어물인데요. 이 과정에서 단백질이 농축됩니다. 100g당 80g의 단백질 함량은 세계 최상위권이에요. 더욱 놀라운 건 지방이 거의 없다는 점입니다. 지방 함량이 1%도 안 돼요. 순수 단백질 덩어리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황태포의 특별한 점은 류신이라는 아미노산이 풍부하다는 겁니다. 류신은 근육 합성을 촉진하는 핵심 아미노산인데 나이가 들수록 더욱 중요해집니다. 젊을 때는 조금만 섭취해도 근육이 잘 만들어지지만 50대 이후부터는 류신을 충분히 섭취해야 근육량을 유지할 수 있거든요. 황태포를 어떻게 활용하느냐고요? 가장 간단한 방법은 황태 우린 물을 마시는 겁니다. 황태포 두세 조각을 물 500ml에 넣고 하룻밤 우려두세요. 다음 날 아침에 그 물을 마시면 됩니다. 담백하면서도 고소한 맛이 나고 속도 편안해집니다. 황태무국도 좋습니다. 무와 함께 끓이면 무에 들어있는 소화효소가 단백질 흡수를 도와줍니다. 특히 소화력이 약한 중장년층에게는 정말 좋은 조합이죠. 제 환자 중에 김정수 씨라는 72세 어르신이 계십니다. 이분은 젊었을 때부터 고기를 워낙 싫어하셨어요. 기름기 있는 건 보기만 해도 속이 뒤틀려요라고 하시면서요. 그래서 주로 채식 위주로 드셨는데 문제는 나이가 들면서 근육량이 급격히 줄어든 거였어요. 작년 봄에 오셨을 때는 정말 심각한 상태였습니다. 집 앞 언덕길을 올라오는 것도 힘들어하시고 조그만 넘어져도 뼈가 부러질까봐 조심조심 걸으시더라고요. 검사해보니 근육량이 또래 평균의 70% 수준까지 떨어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황태포를 추천해드렸어요. 어르신, 고기가 부담스러우시면 이걸 드세요. 하루 한 번 황태 우린 물만 마셔도 도움이 됩니다. 처음에는 이런 마른 생선으로 무슨 힘이 나겠어요? 라고 의구심을 표하셨죠. 하지만 꾸준히 드신 결과가 놀라웠습니다. 4달 후에 다시 오셨는데 혼자서 씩씩하게 걸어오시는 거예요. 근육량 검사를 다시 해보니 또래 평균의 85%까지 회복되었습니다. 선생님, 요즘은 동네 한 바퀴 돌기도 하고 손자들하고 공원에서 놀기도 해요라고 말씀하시는데 정말 보기 좋았습니다. 황태포의 또 다른 장점은 소화가 잘 된다는 점입니다. 냉동과 해동을 반복하는 과정에서 단백질 구조가 변화해서 소화 효소가 작용하기 쉬운 형태로 바뀌거든요. 그래서 소화력이 약한 분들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슈퍼 단백질은 검은콩입니다. 콩이 단백질이 많다는 건 알고 있지만 그렇게 특별할까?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검은 콩은 일반 콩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검은 콩의 단백질 함량은 100g당 36g입니다. 이 정도면 닭가슴살과 비슷한 수준이에요. 더 중요한 건 아미노산 균형이 완벽하다는 점입니다. 우리 몸이 스스로 만들 수 없어서 반드시 음식으로 섭취해야 하는 필수 아미노산 9가지가 모두 들어있습니다. 하지만 검은 콩의 진짜 힘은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에 있습니다. 검은 콩의 검은 껍질에 들어있는 이 성분은 블루베리보다도 강력한 항산화 효과를 가지고 있어요. 우리 몸의 혈관을 녹슬지 않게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실제로 검은 콩을 꾸준히 드시는 분들을 보면 혈관 나이가 실제 나이보다 젊은 경우가 많습니다. 혈압도 안정적이고 콜레스테롤 수치도 좋아지죠. 밭에서 나는 블랙 다이아몬드라고 불러도 손색이 없을 정도입니다. 검은 콩 활용법도 다양합니다. 가장 간단한 건 삶아서 그냥 드시는 거예요. 압력밥솥에 검은 콩과 물을 넣고 30분 정도 삶으면 됩니다. 삶을 때 나오는 검은 물도 버리지 마세요. 안토시아닌이 가득 들어있거든요. 검은 콩 두유도 좋습니다. 삶은 검은 콩을 믹서에 갈아서 체에 거르면 고소하고 진한 검은 콩 두유가 완성됩니다. 시중에서 파는 두유보다 단백질도 많고 인공 첨가물도 없어서 안심하고 드실 수 있어요. 밥에 넣어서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쌀과 검은 콩을 7대3 비율로 섞어서 밥을 지으면 영양가도 높아지고 씹는 맛도 좋아집니다. 제 환자 중에 이순희 씨라는 68살 할머니가 계신데 이분은 당뇨와 고혈압을 동시에 앓고 계셨어요. 약물 치료도 받고 계셨지만 혈당 조절이 쉽지 않으셨죠. 게다가 작은 상처도 잘 아물지 않아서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이순희 씨의 경우에는 검은 콩을 특별히 추천해드렸어요. 검은 콩의 식이섬유가 혈당 상승을 늦춰주고 안토시아닌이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되거든요. 처음에는 콩 먹는 걸로 무슨 변화가 있겠어요? 라고 하셨는데 제가 설득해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하루에 삶은 검은 콩 30g씩, 그러니까 큰 숟가락으로 2스푼 정도씩 드시게 했어요. 아침에는 검은 콩 우린 물을 차 대신 마시시고 점심에는 검은 콩밥을 드시도록 했죠. 석 달 후에 검사를 해보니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당화혈색소가 8.2에서 7.3으로 떨어졌고 혈압도 안정됐어요. 무엇보다 발가락에 있던 작은 상처가 깨끗하게 아물었습니다. 선생님, 요즘은 혈당도 안정되고 기운도 좋아졌어요. 검은 콩이 이렇게 좋은 줄 몰랐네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세 가지 슈퍼 단백질을 소개해드렸는데 중요한 건 단순히 많이 먹는 것이 아니라 올바르게 먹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영양소라도 잘못된 조합으로 먹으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거든요. 아무리 좋은 약도 잘못 먹으면 독이 된다는 말 들어보셨죠?
단백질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세 가지 슈퍼 단백질도 어떤 음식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서 효과가 천지 차이가 납니다. 먼저 좋은 조합부터 말씀드릴게요. 건새우와 시금치는 환상의 콤비입니다. 많은 분들이 새우는 콜레스테롤이 높지 않나요? 라고 걱정하시는데 건새우의 콜레스테롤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에 큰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시금치에 들어있는 엽산과 철분이 건새우의 단백질과 만나면 혈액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엽산은 우리 몸에서 새로운 세포를 만들 때 꼭 필요한 영양소인데 단백질과 함께 섭취하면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철분도 마찬가지예요. 건새우에 들어있는 아연이 철분 흡수를 도와주거든요. 그래서 건새우 된장찌개를 끓일 때 시금치를 한 줌 넣어주시면 영양 시너지가 극대화됩니다. 황태와 무의 조합도 정말 훌륭합니다. 무에는 디아스타아제라는 소화 효소가 들어있어서 단백질 소화를 도와줍니다. 특히 소화력이 약한 중장년층에게는 정말 좋은 조합이죠. 황태무국을 끓일 때 물을 많이 넣으시라고 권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무의 또 다른 장점은 칼륨이 풍부하다는 점입니다. 황태에 나트륨이 좀 많이 들어있는데 무의 칼륨이 나트륨 배출을 도와주거든요. 혈압이 걱정되시는 분들도 안심하고 드실 수 있어요. 검은 콩과 들기름의 조합은 어떨까요? 들기름에 들어있는 오메가3 지방산이 검은 콩의 지용성 비타민 흡수를 도와줍니다. 특히 검은 콩 껍질의 안토시아닌은 지방과 함께 섭취해야 흡수율이 높아져요. 삶은 검은 콩에 들기름 한 방울 떨어뜨려서 드시면 영양 흡수가 배가 됩니다. 하지만 피해야 할 조합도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두부와 시금치 조합이에요. 많은 분들이 둘 다 몸에 좋은 건데 뭐가 문제야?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시금치에 들어있는 옥살산이 두부의 칼슘과 결합해서 옥살산 칼슘 결석을 만들 위험이 있습니다. 물론 가끔 드시는 정도로는 문제없지만 매일 같이 드시면 좋지 않아요. 특히 신장 결석 병력이 있으신 분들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찬 음식과 건새우나 황태를 함께 먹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우리나라 전통의학에서는 새우는 따뜻한 성질이라고 봅니다. 찬 음료나 아이스크림과 함께 먹으면 소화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특히 소화력이 약한 분들은 더욱 주의하셔야 합니다. 녹차와 검은 콩을 함께 먹는 것도 권하지 않습니다. 녹차의 탄닌 성분이 검은 콩의 철분 흡수를 방해하거든요. 검은 콩을 드신 후에는 최소 1시간 후에 녹차를 마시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이런 원리들을 바탕으로 실생활에서 실천할 수 있는 30일 단백질 챌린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이 챌린지는 제가 환자분들과 함께 실제로 해본 프로그램인데 효과가 정말 좋았어요.
첫 번째 주는 적응 기간입니다. 하루에 한 가지씩 슈퍼 단백질을 추가하는 거예요. 월요일에는 건새우 5마리를 된장찌개에 넣어서 드시고 화요일에는 황태 우린 물 한 잔을 아침에 마시세요. 수요일에는 삶은 검은 콩 큰 숟가락 2스푼을 간식으로 드시고요. 이런 식으로 번갈아 가면서 일주일을 보내보세요. 몸이 서서히 적응하면서 소화도 잘 되고 뭔가 기운이 나는 걸 느끼실 겁니다. 두 번째 주부터는 양을 늘리고 좋은 조합을 적용해 보세요. 건새우 된장찌개에 시금치를 넣어서 끓여보시고 황태무국도 만들어 보세요. 검은 콩을 드실 때는 들기름 한 방울을 함께 드시고요. 이때부터 변화를 느끼기 시작하실 겁니다. 계단을 오를 때 숨이 덜 차고 아침에 일어날 때 개운함을 느끼실 거예요. 변비가 있으셨던 분들은 변비도 좋아지죠. 세 번째 주는 요일별 단백질 식단을 짜보세요. 월요일과 목요일은 건새우 데이, 화요일과 금요일은 황태 데이, 수요일과 토요일은 검은콩 데이로 정해서 드시는 거예요. 일요일은 자유의 날로 두고 세 가지를 섞어서 드셔도 좋습니다. 이 시기가 되면 확실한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근력이 좋아지고 지구력도 향상되죠. 무엇보다 면역력이 강해져서 감기에 잘 걸리지 않게 됩니다. 네 번째 주는 나만의 레시피를 개발해 보세요. 건새우를 볶아서 밥에 비비거나 황태포를 갈아서 죽에 넣어보기도 하고 검은 콩으로 전을 만들어 보기도 하세요. 이렇게 하면 질리지 않고 계속 드실 수 있어요. 실제로 이 챌린지를 완주하신 분들의 변화를 몇 가지 말씀드릴게요. 먼저 박영애 씨의 경우 30일 후 체중은 그대로였지만 근육량이 2.3kg 늘었습니다. 보행 속도도 분당 80m에서 120m로 빨라졌어요. 김정수 씨는 더욱 놀라운 변화를 보였습니다. 악력이 18kg에서 25kg으로 증가했고 무엇보다 우울감이 많이 개선됐어요. 요즘은 아침에 일어나는 게 즐거워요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이순희 씨의 경우에는 혈당 조절이 훨씬 쉬워졌습니다. 식후 혈당이 평균 30mg 정도 낮아졌고 당화혈색소도 0.4포인트 개선됐어요. 하지만 이 챌린지를 성공적으로 완주하려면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첫째, 갑자기 많이 먹으면 안 됩니다. 처음에는 소량으로 시작해서 서서히 늘려가세요. 우리 몸이 적응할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둘째, 충분한 수분 섭취를 잊지 마세요. 단백질을 많이 섭취하면 신장에서 노폐물을 처리할 때 물이 많이 필요합니다. 하루에 최소 8잔의 물은 드셔야 해요. 셋째, 다른 영양소도 균형 있게 섭취하세요. 단백질만 먹으면 안 되고 야채와 과일도 함께 드셔야 합니다. 특히 비타민C가 풍부한 과일을 함께 드시면 단백질 합성에 도움이 됩니다. 넷째, 적당한 운동을 병행하세요.
단백질을 아무리 많이 먹어도 운동하지 않으면 근육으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하루 30분 정도의 가벼운 산책이라도 꾸준히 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몸의 변화를 기록해 보세요. 체중, 근육량, 기분, 체력 등을 일기처럼 적어두시면 변화를 확실히 느낄 수 있어요. 이게 지속하는 동기가 됩니다. 여러분, 오늘의 한 숟가락이 내일의 근육이 됩니다. 작은 실천이 큰 기적을 만듭니다. 저는 30년 넘게 의사로 일하면서 수많은 환자분들을 봤지만 정말 작은 변화가 인생을 바꾸는 걸 너무 많이 봤어요. 여러분도 지금 시작하세요. 내일 아침부터 건새우 5마리를 된장찌개에 넣어서 드셔보세요. 그리고 일주일만 해보세요. 분명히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나이 들어서도 건강하게 활기차게 사는 것. 이게 바로 우리가 추구해야 할 진짜 웰빙입니다. 비싼 보충제나 복잡한 운동 프로그램이 아니라 우리 조상들이 먹던 소박한 음식들로도 충분히 가능해요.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를 응원합니다. 그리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병원에 가셔서 상담받으세요. 건강한 노후를 위해 함께 노력해 보시죠. 여러분의 건강이 곧 가족의 행복이고 우리 사회의 희망입니다. 건새우, 황태포, 검은콩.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두부보다 싸고 계란보다 강한 이 슈퍼 단백질들이 여러분의 인생 이모작을 더욱 건강하고 활기차게 만들어줄 겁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여러분의 몸이 고마워할 겁니다. 지금까지 내과 전문의가 알려주는 단백질 폭탄 식품 3가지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니어 인포는 항상 좋은 정보를 찾아오겠습니다.